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남다른 서비스. 합격하고 돈도 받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에듀윌.
자, 여러분 잠깐 쉬셨으면 이제 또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윤 대통령 국가보훈부 승격 직접 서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게요, 지금 보니까 내용이 국가보훈처의 부승격과 재외동포청 신설을 골자로 하는 정부조직법 공포안에 대한 공개 서명식이 있었대요. 자, 이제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서 좀 이제 우리가 주되게 봐야 되는 거는 정부조직법 공포가 있었답니다. 이 공포라는 말이 어떻게 되는 거냐. 여기서 말하는 법은 법률이에요. 법률. 법률인데 대통령제 국가에서는 이 법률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절차를 밟아야 되냐면 국회에서 이제 표결이 있잖아요. 그래서 국회 표결이 있었어요. 의결이 있으면 그 다음에 이 안건이 대통령에게 갑니다. 대통령에게 가는데 대통령은요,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하나 하는 거예요. 어떤 개념 하나는 공포하는 겁니다. 공포. 공포권을 대통령이 갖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뭐가 되냐면은, 아, 요게 이제 거부죠. 거부. 거부를 할 수 있습니다. 뭐 환부했다라는 표현도 쓰고요. 그 다음에 재의 요구했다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해요. 재의를 요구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공포가 되고 나면 그때는 이제 이것이 발효가 되는 거죠. 발효. 그래가지고 요 이제 절차를 밟는 것인데, 여기서 이제 정부조직법 공포안에 대한 공개 서명식을 했다는 것은 어, 이게 이제 이대로 공포를 해서 곧 발효가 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뭐 구체적인 어떤 절차 같은 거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 요 앞에는 국회에서, 국회에서 이 법안에 대한 제한이 있는 것이고, 그거에 대해서 상임위원회에서 통과가 돼야 되고요. 국회 차원에서 보면은 상임위원회 통과에 이어가지고 또 이제 법제사법위원회라는 데를 다시 한번 또 통과를 해야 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본회의에 상정됐을 때 본회의 의결까지 이루어져야 돼요. 그렇게 본회의 의결이 되고 나면 이게 대통령에게 보내지는 것이고, 대통령은 십오 일 이내에 거부를 할지 공포를 할지를 결정을 해줘야 돼요.
어, 이 결정을 해주고, 어, 근데 만약 공포가 됐다 그러면 이십 일 후에 발효되는 걸 기준으로 하지만 정부 조직법처럼 어, 이제 뭐 이걸 이십 일 동안 국민들한테 알릴 것까지를 염두하기보다는 일단은 이제 정부 조직을 빨리 개편하는 게 낫겠다 싶을 때는 이 부칙을 정해가지고 본 법은 어, 이제 어, 대통령이 공포하는 날로부터 효력을 발한다. 이런 식으로 또 붙이기도 합니다. 근데 통상적으로는 이십 일이 지나면 발효가 되는 것으로 그렇게 이제 인식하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런데 만약에 대통령이 공포를 하지 않고 거부를 하게 되면 국회로 되돌아가게 되고, 그럼 국회의장이 이걸 다시 본회의로 재상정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는 의결 정족수가 달라져요. 통상적으로 국회에서 법률안 같은 거 처리할 때 의결 정족수는 재적의 과반 출석의 출석 과반 찬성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앞서서 어, 체포 요구안 이거를 어떻게 통과시키냐 그런 의결 정족수 봤잖아요. 통상적으로 과반 출석에 출석한 의원 과반 찬성 이렇게 되면 끝나는 건데, 그런데 이것이 재의에 들어가면 거부권 행사로 재의에 들어가면 과반 출석은 똑같습니다만은 출석 의원의 과반 찬성이 아니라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으로 바뀌어요. 네, 그렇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엄격한 요건을 요하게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회에서 이게 통과됐다. 그렇게 되면 대통령이 재차 거부권을 행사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대로 공포 요 이제 루트로 쭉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자, 요런 과정을 하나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번에 정부조직법이 어떻게 바뀌었나 이렇게 보니까 이거 뭐 대통령이 당선되고는 처음에는 이거 정부조직법 개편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의 어 이제 조직 개편이 있었던 것 그, 그 형태 그대로를 윤석열 정부에서 그대로 계승해서 왔었는데, 뭐 이제 대통령 선거 때 있었던 공약도 있잖아요. 가장 큰 공약이 바로 이제 여성가족부를 폐지하겠다라는 거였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뭐 만만치는 않죠. 왜냐하면은 여성가족부에 대해서 또 이제 많은 의미를 또 이제, 어 이제 담고 어 이제 그 여성가족부를 어 존속시켜야 된다라고 믿고 있는 야당이 다수 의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에, 쉽지는 않을 겁니다. 이 여성부는 어 맨 처음에 이제 김대중 정부에서 처음으로 설치를 했고, 그 다음에 이것이 노무현 정부 때 여성가족부로 확장이 된 거예요. 확장, 개념이 가족이라는 게 더 붙었잖아요. 그러니까 확장이 되고요. 근데 여가부에 대한 불만들이 생기기 시작했던 것은 뭐 이제 역사적으로 꼽아보자면 노무현 정부 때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건 기억이 그런데 이거는 정확하게 좀 확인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이제 그때로 기억은 해요. 근데 뭐였냐면은 가장 이슈가 됐던 게 그 게임에 대한 셧다운 제도안을 발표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성가족부니까 가족, 청소년 문제 이런 것들을 함께 다룬단 말이에요. 그런데 청소년들이 열 시 이후에도 게임을 하느라고 일상이 무너지는 일들이 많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임을 접속할 때 청소년 같은 경우에는 열 시가 되면 더 이상 게임할 수 없게 만들겠다. 이렇게 이제 발표한 것이 굉장히 사회적으로 논란을 가져왔어요. 일단은 개인의 사적인 영역인데 정부가 나서서, 국가가 나서서 이것을 되네 안 되네 라고 통제하는 것 자체가 심대한 자유권 침해다라는 이제 지적이 있었죠. 이제 그러면서 어 이제 여가부 정책에 대한 불신 같은 것들이 어 또 음 이 게임 산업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좀 이제 생겨났던 것 같습니다. 그때 그 유저들, 어 이런 이제 분들하고 그렇게 이제 생겨났다가 최근래에는 이제 젠더 이슈들이 상당히 많이 부각돼요. 제가 이런 이슈 나올 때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인데, 정치를 하고 있는 세력은 자신들의 정파적 이익을 위해서 언제나 갈라치기를 시전합니다. 갈라치기를 시전해요. 그래서 너 빨갱이냐? 이것도 갈라치기였고요. 너 고향이 어디냐? 이것도 갈라치기고요. 그 다음에 너 남자냐 여자냐? 이것도 갈라치기예요. 너는 여성 정책 어떻게 생각해? 이게 다 갈라치기입니다. 연령을 가지고요. 노인 세대, 뭐 그 다음에 요즘에 엠지 세대. 엠지 세대는 진짜 이거는 사회과학적으로 의미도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은 연령대를 그렇게 하면 이십 대, 그러니까 스무 살 이상을 하나의 세대로 묶는 게 어디 있습니까? 요즘과 같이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 근데 이런 갈라치기가 정치권을 어, 타고서 이것이 굉장히 확대 재생산되고요. 그 과정에서 이익을 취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게 원인과 결과는 어찌 됐다라고 제가 이 시간에 뭐 말할 건 아니지만, 그런데 결과적으로 지난 대선 때 보면 이십 대 남자는 보수 세력 쪽으로, 이십 대 여성은 진보 세력 쪽으로 이렇게 갈라지는 현상, 표를 계산해 보면 갈라지는 현상이 좀 나타났단 말이에요. 뭐 이십 대 남자 여자가 똑같이 투표했다는 건 아니지만 전체적인 이제 추세가 그렇게 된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누가 먼저 원인을 제공했는지는 몰라도 어? 예, 저는 좀 대충 예측은 하지만 그런 얘기를 하는 건 좀 불필요한 것 같고, 어쨌건 결과적으로는 이 양대 정치 세력이 이십 대를, 이십 대를 공략하는 과정에서 남성 여성에 대해서 이렇게 갈라서 가져가게 된, 표로 따져보면 이런 현상이 나타났는데 이게 바람직한 겁니까? 이게 바람직하지 않은 겁니다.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제 민주 시민은 이런 모든 갈라치기를 다 부정해야 돼요. 부정해야 됩니다. 거기서부터 출발해야 됩니다. 왜 국민을 자꾸 가릅니까? 그 표 계산을 하지 않으면 그 가를 이유가 없는 거예요.
특정 세대, 뭐 특정 지역, 뭐 특정 뭐 어, 성향 이런 것들을 가지고 갈라서 자기네 이제 산토끼를, 아, 저 집토끼지. 집토끼를 만들어서 고정표로 흡수해 놓으려고 하는 어, 이러한 이제 계략입니다, 이게. 그 정치권이 하는 계산에 왜 국민이 휘둘려 들어갑니까? 국민이 주권자인데. 절대 이제 그런 것들에 휘둘리지 않아야 돼요. 여기에서 더 확장된 게 요즘에 보면 우리 지금 요번 호차에도 나와 있는데 수박 논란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읽어보셨어요? 그런 거 하는 거 바람직한 게 아니에요. 한 정당 안에서도 여러 생각이 다른 사람들이 모일 수 있어요. 큰 줄기는 같이 하지만 세세하게 갈라서 보면은 생각들이 다 똑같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사람이 다 똑같아요? 부부도 생각이 다르고 형제자매도 생각이 다르고 부모 자식 간에도 생각이 다른 겁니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전체 틀을 공유해서 같은 정당을 만들었다 손치더라도 그 당 안에서 민주적인 논쟁이 치열하게 이루어져야 그 정당이 정책 정당으로서 성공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 그 안에서 열렬 지지자들이 그걸 못 참는 거예요. 당장에. 왜냐하면 더 큰 적은 저 바깥에 있는데 왜 안에서 잡음을 만들어내냐 이런 식의 논의인데 이거 자칫 잘못하면 전체주의적 양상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어느 당이나 다 있어요, 지금. 네, 너의 정체는 뭐냐 이렇게 해서 어, 그 수박 논쟁이라고 일컬어지는 그런 현상들이 어느 당이나 다 있는데 이거를 포용하지 않으면 민주주의는 절대 안 되는 거잖아요. 이 교과서적인 얘기만이 아니에요. 현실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방을 비판할 때는요, 존중한다라고 말해야 돼요. 왜 국회의원들이 입버릇처럼 맨날 그렇게 사태리하고 싸우면서도 입버릇처럼 존경하는 의원님 이런 얘기를 하는지 아십니까? 그 말을 하면서 자중하라는 거예요. 자중을 하는 거예요. 관행적으로 그래서 그런 말 갖다 붙이는 거예요. 별로 존, 존경 안 해. <laughs> 그런데 존경한다라고 말하고 깔고 들어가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해야, 그렇게 해야 상대방에 대한 어, 이, 이 뭐라 그럴까요? 이 비판을 하더라도 그것이 상대방을 조롱하거나, 음? 상대방을 밑으로 깔고 보거나 이렇게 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게 민주주의의 생명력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이 시민들이 다시 한번 각성할 필요가 있다. 요즘의 이 양상을 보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원인을 왜 이렇게 극단화되냐? 우리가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아, 어떻게 보면요, 양극단으로 요즘에 갈라지는 것, 저 뒤에 가면은요, 어, 이제 평균 실종 이런 말로도 또 설명이 되기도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이거를 이제 정보화 시대, 정보 사회에 어, 여기에 이제 어, 양쪽으로 극화되는 현상으로 또 설명하는 이론들도 있어요. 그런 것들이 다 있는데, 연구들이 되고 있는데, 페이스북과, 페이스북과 같은, 요즘에 다 드러난 얘기입니다. 페이스북과 같은 에스엔에스가 이걸 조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유럽의 정치권이나 이런 데들이 페이스북과 같은 에스엔에스에 엄청난 경고를 보내고 있어요. 항의도 하고, 니네 때문에 유권자들이 너무 양극단으로 쏠리고, 그럼 이것이 지겹고 듣기 싫은 사람들은 정치에 무관심해지고, 이런 현상들이 어, 이, 저, 어, 저 전개되고 있는데, 니네 책임성 있게 행동해야 된다. 니네가 띄워주는 알고리즘 이런 걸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지적들이 연구 결과로도 나오고 어, 페이스북 같은데 내부 폭로로도 나오고 있어요. 이런 거에 민주시민들이 휘둘려서는 안 되는 겁니다. 점점 우리나라도 그런 영향이 있다. 예. 그래서 이 유튜브나 어디나 다 똑같습니다. 계속 비슷한 말을 하는 그 컨텐츠들만 계속 띄워주잖아요. 그럼 정보가 왜곡되는 거예요. 정보가 왜곡되기 때문에 올바른 판단을 못하는 겁니다. 똑같은 현상을 놓고도 우리는 모든 정보를 어, 어떻게 보면은 다 포획해서 그걸 가지고 내가 판단할 수 있어야 되는 건데, 그런 것들이 점점 없어지는 거죠. 중립적 시각의 목소리를 내는 것이 장사가 안 되기 때문에 언론도 자꾸만 그런 거에 휘둘리는 거고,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자, 이런 이제 속에서 이런 속에서 어 이제 여성가족부에 대한 논란이 어 이게 필요 이상으로 확전되어 있는 양상이라고 저는 판단하는데, 그죠? 예, 그렇게 되는데 이게 이제 궁극에는 뭐 제삼의 대안도 있습니다. 뭐 이제 성평등부 같은 형태로 명칭을 바꾸는 것도 하나의 안으로 올라와 있고요. 아무튼 생산적인 논의가 좀 더 됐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이거를 없애냐 마냐 이런 식으로 극단적으로 몰아가서 어 이제 지지층을 결집시키려는 이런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예, 그런데 어쨌거나 지금 현재는 어 이게 이제 집권한 세력은 없애는 쪽으로, 그 다음에 어 의회의 다수당은 존속시키는 것으로 이렇게 이제 입장이 있어서 어 어떻게든 이 결과는 좀 이제 타협적으로 나와서 어 존속되는 것으로 일단은 그렇게 이제 놨고요. 그런 상황 속에서 논의를 소모적인 논의하지 말고요. 예, 이거 생산적인 논의로 들어가야 된다라고 봅니다. 이거를 상대방을 공박하기 위한 소재로 삼지 말고, 이것이 우리 사회에 어, 이제 문제가 있다, 뭐 혹은 어떤 계층이 아프다 라고 얘기하고 우리가 소외받고 있다라고 얘기하면 그런 얘기들은 다 귀담아 들어서 서로가 서로의 어, 그 필요한 부분들을 다독여줄 필요가 있거든요. 그렇게 가야 되는데 뭐 이게 여성과 남성이 공존하지 말아야 될 것처럼 이런 식으로 나눠져서 싸움을 부추기는 이런 일들은 정말 이거는 안 될 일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무튼 그게 논란이었어요. 그래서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고 처음부터 바로 이제 정부 조직을 바꾸고 시작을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채로 시간이 좀 이제 지나온 거고요. 어, 그러고 난 다음에도 여성가족부 폐지안을 어, 국회로 제출했지만 국회에서 이제 논의 과정에서 그러지 않는 것으로.
어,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좀 더 생산적인 논의가 진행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담아 여러분들한테 관점을 세우실 때 좀 도움을 받으시라고 그런 말씀을 쭉 드려본 거예요. 여러분들이 관점을 세울 때에도 이런 큰 줄기에서 한번 세워보세요. 여기에서 어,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이, 이렇게 그 함정에 빠져갖고 허우적거리지 마시고, 예? 이게 왜 우리의 역사성 속에서 왜 생겨났는가에 대한 고민도 해보고 왜 논란이 빚어졌는가 생각해보고 그러, 그랬을 때 향후에 이것을 보다 더 우리의 인권을 존중하는 방향, 그리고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자원이 어떻게 배분되는 것이 올바른 것인가에 대한 고민 속에서 이 논의가 생산적으로 이루어져야지, 이게 무슨 막 젠더 갈등의 어, 양상으로 이걸 등에 업고서 이게 싸움이 벌어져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이제 그런 어, 차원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그런 거에 대한 답을 하려면 이런 이제 맥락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답을 구해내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죠? 예, 그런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건 뭐가 있냐는 건데, 이날 공포된 정부 조직법에 따라 오는 유월 국가보훈처는 부로 격상이 어, 됩니다. 오늘 유월부터 국가보훈처가 부로 격상이 된다. 어, 그래서 이제 큰 골격은 두 가지인데요. 지금 국가보훈처가 국가보훈부로 바뀌는 거예요. 국가보훈부로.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정부 조직에서 놓고 보면은 어, 이제 부처청이라 그러거든요. 부처청. 중앙행정기관을 나눌 때는 부처청으로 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정부조직법이 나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부처청이 있는데 아, 청이 그 중에서는 좀 낮은 겁니다. 그러니까 부 밑에 집행기능만을 탁 떼어서 그걸 전문적으로 하는 데를 청이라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게 이제 부로 올라갔다는 얘기는 어떤 한 영역에 대한 집행만을 담당하는 게 아니라 그 분야에 대한 정책을 만들어내고 이것을 총괄 관리하는 조직으로 확대되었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이제 그렇게 이제 격상이 됐고, 어, 어, 그렇게 되면서요. 이걸 한번 볼게요. 일 개 부가 늘어난 거잖아요. 어, 그리고 일 개 처가 줄었어요. 왜냐하면 국가보훈처는 이제 없어지는 거죠. 국가보훈처 대신에 국가보훈부가 됐으니까 일 개 처가 줄어들어 전체 기관 수가 뭐 이렇게 됐다라는 얘기랑 어, 국무위원 수가 기존 십팔 명에서 십구 명으로 한 명이 늘어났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 부분을 좀 설명드릴게요. 여러분 있잖아요. 국무위원이라고 하는 것은 또 어떤 자리냐면, 자, 이제 이렇게 보세요. 국무위원이 있습니다. 국무위원을 알려면 국무회의를 알아야 돼요. 국무회의를 알아야 되는데 국무회의는 행정부 내에 행정부 내 최고 심의기구입니다. 심의기구라고 이제 이렇게 지칭을 하는데, 여기 보면 이제 의장을 누가 맡냐면 대통령이 맡습니다. 대통령이 맡고 부의장이 있죠. 부의장을 누가 맡냐면은 이걸 이제 국무총리가 맡습니다.
국무총리가 맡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이제 국무위원들이 있는 거예요. 국무위원은, 예, 국무위원은 국무총리의 제청을 받아 대통령이 임명을 하는데 십오 인에서 삼십 인 이내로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무회의의 회의 참가자예요. 그리고 이 국무위원이 결국에는 뭐가 되냐면요. 자, 이제 장관으로 임용될 자격을 갖는 거예요. 장관으로 임용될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겁니다. 국무위원이어야 장관으로 임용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기존의 국가보훈처의 처장은요, 원래 첫자가 들어가는데 장들은 다 차관급이에요. 장관급 밑에 차관급. 그러나 다만, 다만 문재인 정부에서 국가보훈처장을 이미 장관급으로 격상시켜놨어요. 근데 급만 장관급이지, 급이 장관급이라는 거지, 그렇다라고 해서 국무회의에 들어가는 국무위원은 아니에요. 그랬던 것이 이제는 국가보훈부가 됐기 때문에 국무위원의 수가 한 명이 더 늘어나는 겁니다. 같은 장관급이긴 한데 진짜 정식 장관이 되고, 급만 그런 게 아니라 정식 장관이고, 장관이 되려면 그 전에 뭐가 되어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이 국무위원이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국무위원이 한 명 늘었다 그런 얘기가 되고, 국무위원의 수는 십오 인에서 삼십 인으로 한다 그랬는데 지금 현재 보니까 뭐 십팔 명, 십구 명? 예, 그 범위 안에 잘 들어와 있네요. 그렇게 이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제 그렇게 됐고, 원래 그리고 장관급이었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어, 저 장관급 자리의 개수는 그대로 유지가 된 거라고 봐야 돼요. 그럼에도 국무위원으로 이제 들어가서 국무위원은 한 자리가 늘어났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장차관급 정무직 공무원 수가 한 명이 증가했다는 얘기는 왜 나왔냐면, 이 얘기는 어떤 거냐면 외교부 산하에 재외동포청, 기존에 없는 조직입니다. 근데 재외동포청이 신설되는 것으로 됐습니다. 그래서 재외동포청이 신설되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청장이 한 명 느는데 청장도 차관급이에요. 네, 그래서 차관급 공무원이 한 명이 더 또 늘었다, 그런 얘기가 나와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석을 해보시면 되고, 그래서 윤석열 정부는 이제 새로이 출범하는 정부 조직이 십팔 부 사 처 십팔 청 육 위원회에서 십구 부가 됐습니다. 그리고 처는 하나 줄었겠죠? 십구 부 삼 처가 됐어요. 십구 부 삼 처. 그리고 청이 열여덟 개가 있었는데 이것도 십구 청이 됐습니다. 십구 청. 그렇게 됐고 육 위원회 어, 그거는 그대로 유지가 되었습니다. 육 위원회는 그대로 유지가 되었다. 자, 이렇게 봐두시면 됩니다. 여섯 개의 위원회다라고 하면은요, 국가인권위원회가 독립기구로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대통령 직속으로 방송통신위원회가 있고요. 정부 조직법에서 언급되는 것들이. 그리고 이제 국무총리 밑에 어, 금융위원회, 그리고 또 이제 저 공정거래위원회, 그리고 또 어, 저 원자력안전위원회, 국민권익위원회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육 위원회 체제가 된다 이런 얘기가 나와 있고, 삼 처는 그럼 뭐가 남아있냐? 삼 처다 그랬을 때는 이제 인사혁신처, 그리고 법제처, 식품의약품안전처 이런 조직이 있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돼요. 핵심은 이거다. 지금 이제 늘어난 것은 어 이제 부가 하나가 늘었고 청도 하나가 늘었는데 그 사이에 처는 하나 줄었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국무위원 수도 한 명 늘고 그리고 차관급 공무원도 한 명 늘었는데, 그런데 참 여기서 정무직 공무원이라는 게 또 뭐냐? 정무직 공무원은요, 정치적으로 임용된 공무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공무원 중에서 정치적으로 임용된 공무원을 정무직 공무원이라고 그럽니다. 어떤 사람이 정무직 공무원이냐? 선거로 당선된 공무원. 그 다음에 대통령이 임명할 때 국회 동의를 받아 임명돼야 되는 자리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장차관급 자리. 여기가요, 중요한 의사결정을 하는 자리. 이렇게 해서 정무직 공무원이라고 해요. 어, 그래서 이제 여기 장차관급 어, 정무직 공무원 수가 한 명 늘었다. 그런 식의 표현이 있는 겁니다. 저 정무직 공무원을요, 우리가 그냥 어, 재미있게 부르는 말로 어공이라 그러죠. 어쩌다 공무원이 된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뭐랑 비교하는 거냐면 직업 공무원 트랙을 밟고 있는 늘 공무원인 사람 있죠. 예, 그런 사람하고 구별하는 말로 어쩌다 공무원, 어공 이런 식의 표현을 쓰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봐두시고요. 국가보훈처가 설립 육십이 년 만에 부로 승격해서 출범하고 외교부 산하 재외동포청도 신설됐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폐지를 공약했던 여성가족부는 존치되는 것으로 됐고요. 국가보훈부는 천구백육십일 년 군사원호청 설치법 공포로 군사원호청으로 출범한 이후 육십이 년 만에 국가유공자 예우 차원에서 현재 국가보훈처로, 어, 국가보훈처를 부로 승격시켰다라고 하는 거고요. 재외동포청은 칠백오십만 재외동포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기 위해서 외교부 재외동포 정책기능과 재외동포 재단을 통합해 전담기구로 신설했다. 뭐 이런 이제 조직 개편은요, 뭐 여야가, 어, 뭐 별로 크게 다툴 만한 건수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제가 국회의원이라고 만약 가정한다면, 만약에 요 문제 사안을 놓고 본다면 부는 종합적인 어떤 하나의 국가 기능을 하나 맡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처에서 부로 갈 때 과연 그 기능을 어디까지 확장할 것이냐. 그러니까 다른 데서 담당하고 있던 국가 기능을 좀 가져와서 흡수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 거에 대한 노-, 뭐 이제 질문과 그다음에 대안 모색 이런 거는 해봤을 것 같긴 한데, 그런데 이제 이렇게 승격시키는 것에 대해서는 이거는 뭐 특별 뚜렷 뭐 괜히 반대할 이유가 그렇게 뭐 별다르게 있지는 않아요, 사실은. 예, 그렇기 때문에 더군다나 작은 정부를 지향하는 현 정부가 오히려 이것을 더 확대하고 조직을 늘리는 상황이니까 뭐 크게 국회에서 부딪힐 일은 없었을 거라고 보여지는 대목입니다. 자, 이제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어 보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가 이제 김영란법에 관련된 얘기를 하나를 더 보고 이제 나머지 주제들은 빠르게 빠르게 또 지나갈 것들이 또 많이 섞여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두 타임 남았는데 그 시간에 다 한번 소화해 보도록 하죠. 잠깐 쉬었다 또 뵙겠습니다.
에듀윌 합격 패스.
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